네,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 칠월 십삼일이고요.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여수의 국동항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칠월 구일부로 어, 문어 금어기가 해제되었습니다. 최근에 너무 민물유입이 많이 됐어요. 비가 뭐 억수로 왔잖아요. 그래서 비가 많이 와서 대체적으로 보면 이제 여수 조황이 별로 안 좋았다. 아, 너무 조황이 안 좋은데. 그래서 너무 걱정을 했었는데 오늘 와서 딱 막상 물색을 보니까 또 그 정도로 흙탕물이 뭐 있거나 그렇진 않네요. 그래서 살짝 문어 금어기 해제 때보다 물때는 살짝 좋아졌고 또 물색도 좋아졌으니 한 이, 삼 일 비가 안 왔거든요, 여수 쪽에. 그래서 기대를 좀 해보고 오늘 어, 조황이 좋기만을 한번 바라고 그 문어 금어기 해제 기념 출조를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지금 열두 명 한 팀이 와서 지금 이렇게 대회를 하기로 했어요. 어떤 대회냐? 자, 설명 듣고 오시죠.
낚시가 팀 대결인데 저녁, 저녁 내기 하잖아요. 그러면 내 낚시 자리가 나의 팀이에요. 내가 일 번에 창인이다. 그러면 나는 홀수팀. 이 번에 라이언이다. 그럼 짝수팀이에요. 그렇게 일, 삼, 오, 칠, 구가 한 팀. 이, 사, 육, 팔, 십이 한 팀. 그렇게 갑니다. 비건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무게 쟀을 때 제일 좋은 건 그냥 항구 입항해서 한 마리씩 가지고 오는 건데 그 전에 입항하는 중에 우리 대충 들고 나와보자고. 들고 나와서 나 기권.
야, 야, 가. 야, 묶음이 가봐, 이러면.
야, 야, 우승 후보 여기 있는데 갖고 올 거 갖고 와봐. 뭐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 나머지 가려봤자 한 두세
요거보다 큰 거 갖고 와.
그래.
명 남을 거예요. 두세 명 남으니까 그 사람들만 여기서 무게 재고 우승자는 제가 바로 이체.
그러니까, 그래, 맞아, 맞아. 어, 비건. 어, 오천 원씩.
아, 육만 원, 육만 원 이체지.
육만 원.
자, 그렇게 됩니다. 자, 자리 뽑습니다. 한 번, 한 번에 뽑을 거예요. 시작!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자, 자, 일 번 이세영,
일 번 이세요.
어, 세혁 형님 팀.
이 번 에스디, 삼 번 차미슬, 사 번 뻐명, 오 번 드래곤, 육 번 홀짝, 칠 번 투공주, 팔 번 창현, 구 번 다현, 십 번 상민.
육 번이네.
야, 홀스팀! 홀스팀!
박빙, 박빙인데?
십 번 누구예요, 십 번?
짝수팀.
짝수! 자, 보셨죠? 그래서 저희 홀수팀, 짝수팀, 제가 홀수팀에 배정이 돼서 지는 팀이 한꺼번에 엠빵 비용을 다 지불하기로 했고, 그래서 지면 안 됩니다. 이 자존심 싸움이라서 오늘 열심히 해서 창현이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쨌든 재밌게 게임 할 거고요. 중간 또 저 아시다시피 세네기에서 또 이벤트를 준비해 주셔서 지금 세네기 이벤트 저희 댓글 다 달아주셨죠? 자, 써니와 제가 과연 몇 마리 잡을지, 자, 기대해 주세요. 자, 낚시하실까요?
안녕하세요. 레드폭스 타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잠깐 공지 드릴 게 있는데요. 오늘 배 승선 인원 전체 대상으로 상품이 이벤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라욘의 낚시일기의 라이온님이 지금 앞에서 상품을 들고 있습니다. 상품은 칠만 원 상당의 세네에기, 하나 구만 원 상당의 세네에기가 제공이 될 예정이고요. 어, 상품을 수령하시는 방법은 저희가 낚시 시작하고 나서 오전 첫 문어, 그리고 점심 드시고 나서 오후 첫 문어를 잡으시는 분께 저 세네 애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수 국동항에서 출발해서 지금 고흥 적금 인근으로 온 것 같고요. 지금 첫문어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자, 오늘 오늘 여수 국동항에 지금 저기 레드 폭스호를 타고 지금 문어 낚시를 왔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에 지금 왔고, 첫 문어 잡으시는 분들한테 세네에기 지금 이벤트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자, 요렇게 오늘 지금 저는 첫 번째 자, 라이트 에기 세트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언제 첫 문어가 나와줄지. 이천이십사 년 금어기 해제 이후에 십삼 일 날 지금 첫 주말에 왔는데, 올해는 좀 금어기 때 그 해제되고 나서 특수가 좀 덜했던 것 같긴 해요. 왜냐면 뭐 아시다시피 제가 재작년에는 육십사 마리를 제가 잡았고, 그 다음에 작년에 오십삼 마리인가를 제가 잡았는데, 음, 올해는 오십 수 넘긴 팀이 별로 없을 정도로. 어. 히트 선이, 아, 창현 히트.
야,
세네에기 내 거야! 떨어져, 떨어져라. 안 떨어져라! 떨어져라. 야, 지금 이천이십사 년 저희의 첫 문어 나오나 봅니다.
진행했는데 상품은 가져가야지.
야. <laughs> 네.
올라왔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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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쓰십시오. 자, 어.
천천히, 천천히. 어, 너무 빨리 감지 마. 천천히 감아, 천천히. Good shot, good shot. 됐어, 됐어.
반대쪽 히트.
아, 내가 우리 홀수 먹여 살려야 된다. 소년가장이야?
야, 기다려봐.
어?
어? 내가 오면은 모를 리가 없잖아.
야, 문신, 문신 어디 갔어, 문신.
아직 안 오고 있다고. 아직 안 오고 있잖아. 야, 와야 덥지.
이렇게 쭉 하고 통통통통 하다가 문어가 딱 덮치면 쭉 이런단 말이야.
야, 사기 떨어뜨릴 거야? 뭐 돈 낼 거야? <laughs> 어? 저 팀킬하고 있네. <laughs>
히트.
히트, 히트.
오, 사이즈. Good size.
오, 야, 비건인데.
야, 씨.
사진 한번 찍는데.
아, 힘들다, 힘들어, 진짜.
내가 얘기했지? 이거 오면 된다니까, 형.
야.
히트! 히트! 우와!
천천히.
우와!
오, good size! Good size, good size. 이야, 어마어마하다.
와, 요번에 히트한 애기는 라이언이가 요걸로 잡았길래 얼른 라이언이 거 보고 얼른 바꿨거든요. 근데 딱 나오네. 색동하고 금비하고 이렇게. 네.
본 거 같은데. 그치, 히트. 그렇지. 온 거 같더라고. 온 거 같았어.
칠육.
칠십육에 사십이. 자, 세네기가, 어, 이 침이, 침이 되게 날카롭거든요. 예리하고 날카로워서, 어쨌든, 문어가 챔질에 성공을 하면 문어가 잘 빠지는 일이 없, 없다고 하니까, 지금 현재 뭐 두 마리 잡아서 아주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예리한 건 맞아요. 예리한 건 맞는 게 제가 손으로, 아, 나 찔리니까 겁나 아프네? <laughs> 어쨌든 지금 걸면 안 빠지고 있거든요. 한번 제 계속 테스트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good size. 오, good size. 오, 좋아, 좋아. 이야.
야, 비공 같다, 비공.
자, 오후 이벤트 요번에 배 대고 낚시 시작하면 한 마리 먼저 잡으시는 분 세네에기 구만 원 상당의 세네에기 세트가 돌아갑니다. 뭐 이왕 잘 안 나오는 거 한 마리 잡아가지고 그거라도 하나 받아가시면 좋은 낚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자, 점심을 지금 먹고 이제 후반전 지금 이제 시작합니다. 자, 전반전에는 저 한 마리, 라연이 두 마리, 세 마리 잡았네요. <laughs> 후반전에 좀 잘 나오길 바라고, 어, 둘이서 합쳐갖고, 어, 두 자릿수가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심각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어, 여수권도 지금 잘 안 나와서 고흥까지 올라왔거든요. 근데 지금 여수에서 낚시하시는 화대도 있는 쪽에 있는 배들이 다 안 나온다고 지금 여기 고흥 있는 쪽으로 지금 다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앞에 배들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자, 잠시 보여드리면, 자, 뾰로롱. 자, 이렇게 많은 배들이 지금 여기 다 와 있어요. 히트. 어, 내가 첫 문어인가 봐.
어, 선히트.
아니야.
그런,
히트.
상품 내고 상품 가져간다고?
아니지. 한 번 더 하면 되지.
어, 불가사리
아니야.
원스타!
꽝!
원스타.
불가사리.
<laughs>
원스타!
히트! 드래곤 형님! 형님 천천히 가보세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보세요. 천천히. 드래곤 형님.
지구야! 부부가 지구야!
<laughs>
지구야!
<laughs> 아, 오빠.
사랑에 나왔는데 형님.
아, 오빠. 아, 오빠 사랑 고백만 받고. 아. 어?
사랑꾼이네.
아, 자, 이벤트 선물이요. 문어. 네, 안 끝났어요. 계속 꽝이었어요. 네. <laughs> 자, 세트.
아, 감사합니다.
자. 네, 여기다 같이. <laughs> 계속 바닥, 바닥 잡고 계속 꽝이었어요. <laughs>
어, 뜯었어.
됐어.
오! 사이즈!
뜯었어.
아니야, 불가사리 느낌.
아, 뜯었어.
아니야, 아니야, 사이즈 좋아, 좋아.
아, 뜯었어. 무조건 뜯었어. 아, 힘들다, 힘들어. 아, 아, 뜯었어.
아까 그물도 그렇게 뜯었어.
무조건 뜯었어. 오, 사이즈 봐, 펄럭여. 오, good size.
뭐 보지도 않는데 사이즈가 좋아.
Good size. 오, good size. 아, 아, 감사합니다.
에이!
이길!
히트!
히트?
자, 자, 동점.
아, 좋았어, 동점.
히트야?
자, 동점!
자, 봐봐, 봐봐, 봐봐. 오케이! <laughs>
누나
일 점 삼.
일 점 삼칠오,
어, 일 점, 일 점, 일 점 사칠.
일 점 사칠공.
어, 자.
자, 백 그램 차이.
자, 오늘 칠월 십삼일, 자, 여수 이천이십사 년 첫 문어 출조를 나왔는데요. 아, 보셨다시피 어마어마했습니다. 와, 그렇게 안 나오나? 근데 제가 볼 때는 오늘 뭐 레드폭스호를 타고 어, 선장님이 이제 고흥 쪽으로 달리셨는데, 아, 해로웠어요. 완전 완전 해로웠고, 어, 제가 볼 때는 당분간 여수가 계속 이럴지 아니면 뭐 후반에 어떻게 터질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상황을 좀 지켜보고 복수전 일정을 <laughs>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 써니 두 마리, 제가 네 마리에서 음 그래도 써니가 한 마리가 키로, 키로 삼백, 어 키로 삼백, 제가 한 구, 구백 그램 정도 되는 거, 그 다음에 한 칠백 그램 정도 되는 거, 그리고 나머지 이제 문꾸미 정도.
키로 삼백칠십. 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조, 여수 조황이 이러니까 잘 나오는 데도 물론 있습니다. 그 개 중에 잘 나오는 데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좀 조황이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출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오늘 어, 저희가 여섯 마리 잡았다는 거, 그래서 정답자 저희가 조만간 어, 맞추신 분들 추려서 어, 저, 저희가 공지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만간 어쨌든 복수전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